와, 1800지 코인은 너무 비싸다.
아니, 안
예? 잠깐만. 에? 뭐야? 예? 재미로 그냥 씹해열기 그 천지 코인만 하고 안 했잖아.
응.
그리고 밀수품도 나 원래 연막에 쓸라 했거든? 이거는 내가 그 현질할 돈이 안 돼가지고. 그러니까 연막은 뭐 좀 진짜 갖고 싶으면 여기다 지르면 되는 거긴 한데 베릴 스킨 나 그냥 다음 거 기다린다고 현질 못해서 이번에.
응.
그니까 떴어. 그냥 개해봐. 아니 컴퓨터 끌려다가 그 뭐지?
와,
이번 거 살 수 있길래 그 상점에서 그냥 마저 샀거든, 밀수품.
응.
쿠폰도 심지어 다 못 샀어. 돈이 없어가지고.